<laughs> 양코 따라가. <laughs> 새소리다. 가자.
어디다 들어가는 거예요?
새, 새가 날아다니면서.
어, 잠깐만 좋아.
이게 뭐예요?
예린이 여기 뭐.
어? 그거는 열 씨앗이다.
발바닥도 아파요.
씨앗 같은데.
아무도 안 들어있는데?
양코 가자.
예린이 저녁, 저녁에까지는 가야겠어요.
어.
예린이 여기 발바닥이랑 여기랑 여기랑 무릎이 엄청 근육이 엄청 아파요.
어. 그래. 한번 병원 가야 되겠다.
걸을 수가 없어요.
집에 가 있어.
새가 안 보여. 엄마 새 어디?
응, 새 저기 나무 위에 있어.
샤워나 하고 있던지. 왼쪽으로 갈까?
어, 양코야, 양코. 양코, 쉬, 쉬야, 쉬야, 쉬야하고 있다.
뭐야, 가서 넘어뜨려봐.
쉬야, 저, 저 흙으로 이제 못. 어. 어. <laughs> 가자.
저렇게 덮으면 영역 표시 어떻게 해요?
오, 오, 나무 타. 오.
엄마, 저렇게 땅으로 덮으면 영역 표시 어떻게 해요?
어? 글쎄, 그냥, 그냥 뒤처리하는 것 같은데.
엄마 양꼬치야.
어, 왼쪽으로 가요. 그, 거기로 가면 양코가 모르는 길이어가지고. 양코가 모르는 길인데. <coughs> 가자.
저 양꼬.
양코야. 양코 가자.
나 치약 많이 온다요.
어, 어떡해. 어. 양코 가자. 오, 양코 빠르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엄청 스피드로 달리네.
어. <laughs> 깜깜해졌다.
아, 이게 뭐야?
음, 양코가 어딨나? 양코가 어딨나? 양코 가자. 양코 가자.
엄마,
아, 사람 오니까.
이거 뭐지? 열매.
열매, 맞아. 응. 양코야, 가자.
이게 기억나요?
여기는 어디지?
가자.
여기는 어디지?
양코 불러봐, 루아야. 양코.
아니, 비행기 줘야죠.
아니야.
양코야.
아, 비행기 줘야죠.
양코 어서와.
누가 먼저 가나?
뛰어.
뭐야, 청바지 저거 잘 어울린다.
어, 되게 귀엽다. 양코. 양코.
알아서 오게.
줘. 안 불러줘도.
양코, 양코, 양코 얼른 와. 오, 빠른다, 빠르다. <laughs>